명.
다시 한번 김밥을 도전해보겠어. 진짜 내가 실력이 없어졌는지 아니면 밥이 문제였는지. 어, 뜨거워. 깻잎, 대무지, 대무지. 오늘은 손으로 좀 찢어볼게요. 아, 뜨. 오늘은 진짜 욕심 안 낼 거야. 아, 근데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오케이. 오늘은 진짜 성공. 오늘은 성공.
명.
어, 반지 이쁘다.
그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예쁘다.
그래, 반지가 얼마나 예쁘면 실장님도 사진을 많이 찍었겠냐고.
아무래도 커스터마이징한 사람에 대한 미적 감각이 좀 뛰어났기 때문에.
뭐래. 난 양림 역사 문화마을을 찍고 있는데 김성환 아저씨가 너무 크게 보여.
어? 이거, 이게 그거,
광고 아닌데. 광고 아닌데. 양림마을을 고3 때 그 무슨 고3 때 그 수능 끝나고 체험학습 이런 거 막 가거든?
어, 여기를 갔다고?
가는데 난 안 갔어. 나는 근데 안 갔어. 뭐 있다 하면서 그냥 안 갔어.
뭐 있어?
<laughs> 집에 있었어.
집 놀았구만.
당연하지. 근데 그거 개인적으로 이렇게 찾아가는 거랬단 말이야?
야, 광산구 신창동에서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와. 에휴, 귀찮아. 집에 있고 말지. 아, 뼈레비.
아, 야,
저 타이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저 상태로 다닌다고?
휠이 다 나갔는데?
휠이 아니라 조금 위험한 거잖아.
아니야? 그냥 휠이 이상한 것뿐이야.
그래?
그냥 또 바꾸려면 타이어만 바꾸는 게 아니고 휠도 바꿔. 이렇게 휠을 한 짝만 못 바꾸니까 돈이 졸라 들어.
응.
이거
아, 보통 밀지 않나? 3층으로 올라가면 돼. 여기도 같은 건물 아니야? 여기네. 여기는 메이크업이었네. 이런.
이건 뭐야? 이은 뭐야?
아.
아, 이게 아니었어?
아, 맞네. 3층으로 가면 되네. 사실 반지가 잘 보인다.
응.
내 사진 한 100장 정도 되네? 첫 번째 컨셉의 독사진 100장 정도 되네? 오빠는 몇 장 안 골랐는데 끝났어.
몇 장 골라도 돼. 나 30 몇 장이니까 두 장 정도.
메롱 하고 있네요.
아, 그, 예.
네. 네.
네. 여기 눈 약간 이상하게 뜨고 있어.
<laughs> 눈 왜 이러?
그니까 갑자기 나 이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눈 갑자기 개슴츠레 뜨고 있네.
개숨치레라니 퀭하다고 해야지. 우와, 넌 진짜 하나도 안 움직인다, 얼굴이 <laughs> 진짜.
<laughs> 사진 찍기에 최적화된 얼굴 아니냐, 이 정도면.
거의 움직임이 별로 없네.
하하. 나 하하 이러고 있는데 오빠. 아, 아, 이러고 있어. 네.
예.
그 광수 우프다. 네. 이제 300장이야. 아, 눈썹 좀 내려. 눈썹 때문에 셀렉을 할 수가 없네, 진짜.
눈썹이 잘못 그려줬네.
아니, 네가 눈썹 이렇게 올리고 있잖아. 눈썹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어떡해.
끝나고 났더니 갑자기 비가 옵니다. 오, 추워. 앨범 그 추가금을 안 할 줄 알았는데 쿨하게 오빠가 결제를 하더라고요. 내가 액자를 안 한다 해서 그런가? 액자가 좀 비싼 게 55만 원이었거든요. 아크릴 액자가. 그래서 그런가? 어우, 추워. 차 가지러 간 오빠는 언제 오는겨? <gasps> 너무 추워.
안녕.
너무 추워.
안녕.
와, 추워.
아, 나 원래 이거 잘 안 켰어. 위로 올려? 위로 아래로 하는 건 별로 안 따뜻해. 응, 거기까지 해야 따뜻하지.
야, 근데 비 너무 많이 와.
뭐요?
일부러 당 채우라고 좀 갖고 온 거야.
응,
당 떨어지진 않았어?
응,
난 왜 그래? 난 똑같은 얼굴을 보느라 너무 힘들었어.
응, 응,
진심 초밥도 괜찮은데 나는?
응. 어디?
난 진심 초밥도 괜찮은 것 같거든. 응. 응, 이 정도면 아주 적당하구만.
조금씩 먹을 해 먹으려고. 싱거? 너 먹고 싶은 거 가져가. 더 먹어. 음.
응? 따뜻한 물.
어제 막 반지를 가져와가지고 너무 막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하지 못해서 오늘 까보는 중. 이게 한 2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반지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남편 거는 아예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진짜 딱 하나밖에 없는 디자인? 여기 각인 다 새겨져 있고 아니다, 숫자로 된 게 초점 있어요. 저희 결혼식 날짜고요. 반대편에는 저희 이니셜이 들어가 있어요. 베루체에만 있는 디자인이라 이렇게 딱 살짝 벌어져 있는 이게 바시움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남편 거. 그리고 요거는 제 거. 제 거는 여기 앞에 숫자랑 이니셜이 각인돼 있어요. 제 거는 좀 반지가 쬐끈해서 확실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제가 이런 실반지 이렇게 끼는 거 좋아해가지고 가드링 선물해 주셨어요. 근데 이것도 초점이 안 잡히네. 이렇게 멀리서 봐야 잘 보이네요. 아무튼 이건 제가 검지에 아마 자주 끼고 다닐 것 같아요. 반지 부자가 됐네. 얼결에. 혼주 귀걸이를 받았는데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시어머님 건데 시어머님은 그 귀를 안 뚫으셔가지고 귀찌 형식으로 이렇게 톡 벌렸다가 하는 거예요. 아마 저도 귀를 안 뚫어서 나중에 귀찌 형식으로 뭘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저희 엄마 것도 있고 시어머니 것도 있고. 아우, 손목. 채소 레시피도 이렇게 다양하게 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시킨 품목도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보관법도 이렇게 나오고 소진 기간도 나오고 어째서 어글리어스의 품목이 된 건지 막 잎에 구멍이 있거나 뭐 작은 벌레가 발견될 수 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한 건데 물건이 괜찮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운동하고 왔는데 이렇게 쌓였어. 아, 추워. 너무 추워.